허수아비 아저씨. <laughs> 태풍이 불어도 허수아비 아저씨는 꿋꿋하게 잘 서 있는데 벼는 다 넘어졌네요. 허수아저, 허수아비 아저씨도 마음이 아팠겠어요. 이 벼들이 다 넘어지는 걸 보고서 어쩌나 어쩌나 걱정했겠어요. 깨들은 그런대로 잘 자라있고 쥐눈이콩도 잘 자라있습니다. 근데 이 벼는 어쩌면 좋겠나요? 지금 묵고 있는데 와, 말이 아니게 많이 넘어져 있어서 참 많이 힘들겠어요. 밥이 맛있는 삼광벼로 심어봤는데 삼광벼는 밥이 맛있지만 키가 큰 품종이다 보니까요, 이렇게 다 넘어졌습니다. 태풍 첫 번째 태풍에 한 삼십 퍼센트만 넘어졌고 두 번째 태풍에 지금 한 오십 퍼센트가 넘어졌는데 콤바인으로 벼 벨 때 배 줄는지도 모르겠네요. 그래서 지금 며칠째 와서 묵고 있는데 아, 오늘 밤을 새워서 묵고 또 내일 아침부터 묵는다 해서 지금 도시락을 싸가, 싸서 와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 정도가 되었네요.